취재진 여러분께서는 가운데로 나와주시기 바라고요. 기념 촬영을 해서 함께 자리하시겠습니다.
ដែលបានធ្វើឡើងនៅទីក្រុងសៀមរាបនៃប្រទេសកម្ពុជាកន្លងមកព្រឹត្តិការណ៍
경주 세계문화엑스포 2017의 성공적인 개최를
베트남어도 저희가 장착을 해가지고 시장을 네덜란드의 법인 자회사가 투자받아서
User's body fat percentage. At a glance, it enables efficient body.
여기 와서 여기서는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.
오늘부터 시작되는 호찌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에 우리 포항시도 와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엑스포 기간 동안 우리 포항 부스를 따로 운영하면서 포항의 장점과 우수성을 적극적으로 알려서 투자 유치라든지 앞으로 포항과 우리 베트남이 긴밀하게 협력을 해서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찾아가는 디딤돌 역할을 이번 엑스포 기간 중에 갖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호치민과 우리 포항이 여러 가지 면에서 앞으로 상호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또한 우리 시에서는 근본 이 호찌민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기간 중에 우리 포항에 있는 이 베트남 이주 여성 우리 여성들의 친정에 집짓기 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베트남 이주 여성민들에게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 이외에도 붕따우에 있는 포스코 공장을 방문해서 우리 서로 격려하고 이런 부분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포항이 이제 세계로 더 뻗어나갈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해외 활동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